국가수사위원회라는 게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를 해요. 사람들은 혼란스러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지금. 누가 체포영장을 때리는지도. 근데 여러분들 국가수사위원회가 최고 권력이에요. 국가수사본부는 있는데 또 국가수사위원회가 또 생겨요. 근데 국가수사위원회가 뭐냐? 여기에 법원행정처 또 행정안전부 다 추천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자지우지 우지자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법원행정처부터 다 누가 영향권을 행사해요? 대통령이에요. 그러면 대통령이 임명한 국가수사위원이 대통령이 아무리 죄가 있는들, 여당이 죄가 있는들 물어볼 수 있겠어요? 오히려 더 철저하게 이건 권력의 시녀가 되는 모양새예요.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임명했죠, 그죠? 저는 묻고 싶어요. 임은정 검사장이 이재명 대통령 의혹이 가는 부분도 수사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너무 힘의 균형이 맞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 60%에 대해서 지지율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 기자회견에서 히딩크 감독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I'm still hungry. 문재인 전 정권 때 이맘쯤 80% 아니었느냐. 솔직히 60%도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다. 동의하시나요?
대통령은 수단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또 하면 또 여러분들 지겨워하시는. 그러니까 대통령은 수단이 많은 거예요. 뭐든지 이걸 어떤 일이든 번지르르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하실 수 있는 여건이죠.
그러니까요. 다 거침없이 하이킥이에요. 거침없이 하이킥이라는 그 시트콤이 왜 그렇게 이 시청률이 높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다 한 거예요. 나가서 정말 똥꼬 방꼬 하고 이러니까 올라가는 거야. 심지어는 YTN 알았어요.
빵꾸 똥꾸. <laughs>
자꾸 제한하지 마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올라가는 건데 그렇다고 구멍이 없는 건 아닙니다. 국내에서 뭐든 할 수 있어. 지금 뭐 사법부까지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지금 임은정 딱 하니까 검사들은 얼굴 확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제 방송에서는 모 방송에서는 봐라 이 검사들이 이렇게 해서 문제다. 다 잘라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 기자회견에서 그러죠. 추석쯤 되면 얼추 얼개가 만들어지겠죠. 그럼 뭐 법안이 통과된다는 의미 아니겠어요? 딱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이야기 잠깐 해볼까요?
그 이야기는 이 여론으로 밀고 나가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예.
근데 자, 그 이야기 좀 하자라는 짧은 질문, 조금 길게 할 줄 알았는데 짧은 질문을 주셨어요. 근데 제가 여기 임윤선 앵커 계시지만은 여러분들 지금 공소청을 하겠다, 중수청을 하겠다, 국가수사위원회를 하겠다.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그동안 검사들에 대해서 비판이 많았죠. 검사들에서 비판이 많았고 그건 저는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 저는 검찰에 여러 번 불려갔거든요. 수사를 다 받았던 사람이에요. 수도 없이 갔어요.
아, 그런 고충이.
갔죠. 저는 알죠. 근데 검사 친구들도 많아요. 이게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저는 검찰의 조사도 받았지만 검사 친구들도 많아요. 이건 무슨 이야기냐?
그만큼 양면이 다 있는 거예요. 저는 찍어내서 도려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살려야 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아.
우리가 노래를 아무리 못하는 사람도 노래를 부르다 뭐라 그래요? 살리고 살리고 이야기를 하죠. 그거는 왜냐하면 그 살려야 될 부분이 있는 거예요. 검사가 그래도 다들 제대로 교육받고 법에 대해서 가장 명쾌한 해석을 하면서 사법 정의를 이야기해요. 몇몇 또는 일부 권력의 신여가 된 측면 없지 않습니다. 그건 도려내야 돼요. 그건 안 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검찰개혁 필요하다고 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얼렁뚱땅 뚱땅 얼렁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위헌 소지도 있어요. 그럼 검찰총장을 하루아침에 공소청장으로 만들어버리겠다? 그거는 어떤 법률에도 없어요. 어떤 헌법에도 없어요. 그런데 법률로 하겠다? 그건 위인설법이 돼요. 위인설법이 돼요. 사람을 위한, 이 정권을 위한 법을 만들어버리겠다. 그건 안 됩니다. 지금 게다가 오랫동안 검찰이 다 잘해오던 마약 수사도 있죠. 경제 수사도 있죠. 경찰과 분명히 다른 게, 여러분 이거를 다른 사람은 이야기 못해도 배추도사는 이야기죠. 왜? 경찰이 끊임없는 수사를 받았던 사람이죠. 그럼 저는 알죠. 이건 아닌데. 우리가 압수수색을 하더라도 안 가져야 될 것까지 다 가져가요. 냄비를 왜 가져가? 무슨 AI 냄비예요? 왜 가져가 냄비를? 그러니까 정말 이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주먹구구식으로 그런 식으로 수사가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기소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사를 분리한다? 여러분들 수사가 없이 기소만 결정한다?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우리 지금 헌법에는 영장 청구권을 명확하게 검사의 권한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사가 될 때.
그러면 영장을 청구한다는 건 수사 없이 영장 청구를 못해요. 수사 없이 제가 수사 하나도 안 해서 생전 몰라. 아무도 몰라. 그냥 자료 몇 개 던져준 거 보고서 임윤선 구속해. 임윤선 사건 기소해. 말이 돼요? 그러면 임윤선도 이거 말이 안 된다 생각. 그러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면 지금은 한 5단계로 끝날 법 절차가 앞으로는 20단계, 30단계 그러면은 누가 돈 버는 구조가 됩니까? 법조계에. 검사도 옷 벗으면 변호사예요. 전관예우 받아요. 판사도. 그러니까 지금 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변호사 수만 더 늘고.
그러면 로스쿨 더 널리 신났네, 뭐 욕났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국가수사위원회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국가수사위원회가 여러분들 이게 국가수사위원회라는 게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를 해요.
네, 그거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네.
공소청과 중수청을 조율하고 심지어는 공수처, 이게 뭐 공공공이에요. 공공공수청, 사람들은 혼란스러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지금. 누가 체포영장을 때리는지도. 근데 여러분들 국가수사위원회가 최고 권력이에요. 국가수사본부는 있는데 또 국가수사위원회가 또 생겨요. 또 국가수사위원회가 뭐냐? 여기에 법원행정처 또 행정안전부 다 추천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자지우지 우지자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법원행정처부터 다 누가 영향권을 행사해요? 대통령이에요. 그러면 대통령이 임명한 국가수사위원이 대통령이 아무리 죄가 있는들, 여당이 죄가 있는들 물어볼 수 있겠어요? 오히려 더 철저하게 이건 권력의 신여가 되는 모양새예요. 제가 여쭤볼게요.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임명했죠, 그죠? 임씨네. 임 검사장에 대해서 막 이제 민주당의 우호적인 여론에서는 그 이야기를 해요.
막기림이에요, 수풀림.
아, 임 검사장 뭐 이런 데 조명을 해요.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뭐가 검사 취임식이 끝났습니다. 이딴 방송을 하고 저 자식들 빌런들이고 이른바 임은정 검사장을 사람으로 예우도 안 해주고 저 나쁜 검사 또 동부지검에 근무하는 사람들 그렇게 비판을 할 거예요. 물론 임 검사장을 뭐 막무가내로 대해서 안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묻고 싶어요. 임은정 검사장이 이재명 대통령 의혹이 가는 부분도 수사할 수 있을까요? 여당의 의혹이 가는 부분도 수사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예요. 정말 검사의 모습으로 거듭나라는 이야기는 여야를 가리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여야를 가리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누구 편을 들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자, 윤석열 편 들었던 검사이기 때문에 싹 쓸어내고 이번에는 민주당 편 드는 검사를 만들겠다. 그건 안 돼요. 정말 검찰개혁은 뭐냐면 절대 어디에도 기울어지지 않는 정말 평검사라도 거대한 그 악에 대해서는 자기의 목숨을 걸고 자기의 권한을 걸고 이건 잘못됐습니다. 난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그걸 할 수 있는 검사를 원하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는 일선 검사들이 허탈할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면 뭐하나, 정치질 하면 바로 승진인데. 근데 잠깐 국가수사위원회 말씀 주셔서 되게 중요한 절차상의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여기저기 위원을 해봐서 알아요.
그렇죠.
위원을 하면요, 보고서가 이미 요약이 다 돼서 옵니다. 공무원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다 요약 정리해온 보고서가 와서 자, 이대로 거수기 해주시죠.
방향 알고 있습니다.
그게 위원들의 대부분의 역할입니다. 거기서 한 명 이의를 제기하면 무척들 싫어합니다.
싫어하고 그 사람은 오래 못 가죠.
그렇지요.
네.
곧 이제, 그리고 이제 회의비 한 30만 원 받는 건데요. 국가수사위원회 가면 이 사건 내용들 다, 그리고 대법관 당신들 18,000장 다 봤냐 비판했죠. 이분들이 그 기록 다 볼 것 같습니까? 안 봐요. 요약된 거 한 2페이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이거 일로 가라네. 오케이.
아, 너무 잘 말씀해 주셔요. 그게 모든 조직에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제 그 조직의 중대성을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일선 지자체에서도 그 정도 수준으로밖에 이사진이나 감사진이 못 꾸려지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하지만 국가수사위원회는 다른 일이에요.
그러니까.
나라와 국가의 운명이 좌지우지 우지자지.
헌법을 변칙적으로 운영하면서까지 만든 거잖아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헌법상이에요. 검찰총장은 검사의 권한은 헌법상이지. 그럼 개헌을 해야 돼요. 개헌을 하는 거는 200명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200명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법률로 바꾸고 법률 플러스 여기는 여론이에요. 봐라. 쟤들 뭐 국민의힘 봐라. 내란 세력이고 한번 우리가 들춰냈더니 지금 뭐 한두 개가 아니다. 한덕수도 그렇고 김건희 봐라. 뭐 도이치모터스가 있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런 내란 세력으로 따지는 것과 국가수사위원회는 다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민석 후보자를 놓고서 지금 국무총리죠. 놓고서 문제냐 아니냐를 따지는 것과 한덕수 전 총리 이야기를 가져오는 건 다른 이야기예요. 그래, 한덕수 전 총리 잘못됐어. 그렇잖아요. 잘못됐어. 잘못된 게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제발 논리적으로 사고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전부 그런 식이에요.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 대상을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임윤선이 목을 따지면 그래. 임윤선을 또 따지. 임윤선의 인생을 싹 쓸어가지고 마치 주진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야, 당신은 5년 전에 뭐 하지 않았어? 뭐 이런 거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 답은 안 나오고 결국은 이 세상은 이 우주는 포퓰리즘으로 갈 수밖에 없다. 여론이 그러니까 여론에서 이제 개쪽난 지금 국민의힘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잖아요. 지금 뭐 지지율 20%, 뭐 지금 리얼미터에서 지금 리얼미터에서까지 20%대로 추락이 됐잖아요.
거긴 더 혼나야 돼요.
여러분들 20%대 지지율 가지고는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만 아무것도 못합니다.